앞으로 30년 동안 일본을 이기지 못하게끔 하고 싶다는 희대의 망언을 던진 일본 야구선수 이치로는 평소에도 한국을 영원한 야구 후진국으로 생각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솔직히 재수없고 오만방자하지만 야구 하나는 잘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선수인데요. 이번에 우리 김하성 선수가 이치로의 대기록에 맞먹는 기록을 하나 달성했습니다. 바로 15경기 연속으로 한 경기 2번 이상 출루한 멀티 출루를 달성한 겁니다. 그 어떤 소식에도 무조건 욕하고 까내리고 보는 억까들은 그게 뭐 별거라고 이치로랑 비비냐고 하긴 합니다만, 데이터 하나하나가 중요한 야구에서 김하성이 이렇게 자신의 천장을 확인하고 이를 한 번씩 터치하다 보면 어느새 자신의 평균적인 실력이 그동안은 꿈꾸지도 못했던 수준으로 올라설 것임은 자명합니다. 즉 별것 아니라고 까내리기엔 충분히 멋진 성취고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지점이라는 것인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샌디에이고 밥 멜빈 감독과 팬들은 구단에 빨리 김하성을 잡아 재계약하라며 소리치고 있다고 합니다. 야구에서는 심심찮게 먹튀 선수들이 나오곤 합니다. 팔이나 손목 등의 혹사로 인한 부상 및 노쇠화 위험이 많은 종목 특성상 또 대형 계약 이후 목적의식이 사라지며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 건데요. 더군다나 많은 경기를 소화하는 메이저리그 특성상 꾸준하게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10년간의 메이저리그에 몸담거나 꾸준히 타율 3을 유지한다는 등의 꾸준함 지표를 위대한 업적으로 삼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하성 선수의 15경기 연속 멀티출루 역시 같은 맥락에서 멋진 기록이고요. 그런데 많은 구단들은 이런 꾸준함 이슈 때문에 혹시나 하는 생각에 대규모 장기 계약을 꺼리기도 합니다. 당장 김하성이 몸담은 샌디에이고만 봐도 마차도, 타티스 등 슈퍼스타가 가득한 군단을 거느리고 전체 선수단 연봉으로 2억 4,930만 달러, 한화로 3,321억 원을 쓸 정도로 막대한 자금을 쓰고 있음에도 먹튀 군단이라는 오명을 쓰고 있을 정도이니 말입니다. 일각에 따르면 김하성 재계약에 대해서도 같은 논리로 매우 조심스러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샌디에이고 지역 매체 이스트빌리지 타임스는 구단이 김하성의 장기 계약을 서둘러야 한다는 강력한 주문을 담은 기사를 내며 김하성의 마음을 빨리 잡지 못하면 샌디에이고는 분명 내년에 더 많은 연봉을 받고 다른 유니폼을 입고 있는 김하성을 볼 것이다 라는 경고성 발언을 담았는데요. 기자는 한국 또는 일본에서 뛰었던 선수들이 빅리그에 진출하면 과연 얼마나 활약을 펼칠지에 대한 물음표가 따라붙곤 한다. 김하성은 KBO 리그 최고 수준의 선수는 아니었지만 2할 9푼 4리 133홈런, 134도루를 달성하는 등 7년간 꾸준하고 뚜렷한 성과를 남겼다. 메이저리그 진출 초기만 해도 4년 총액 2,800만 달러의 비교적 저렴한 계약을 안겨줬지만 사실 샌디에이고 내야진의 depth를 고려했을 때 사실 김하성에게 이렇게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 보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김하성에 대한 기대감이 많지 않았다는 것이 사실이라는 과거 회상인데요. 이어 기자는 완전히 달라진 진짜 현실을 짚습니다. 김하성은 한 시즌을 통으로 먹튀한 타티스 주니어를 완벽히 대체해 팀을 포스트 시즌까지 이끌었다. 구단은 김하성에게 보다 좋은 예우를 갖춰야 한다. 심지어 늘 그의 약점으로 여겨지던 타격마저 완성되어 가고 있다. 올 시즌 타율 2할 8푼 4리, 15홈런 41타점, 60득점 22도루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만들어가고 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글을 쓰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이 기록을 갱신한다는 점이다. 구단은 서둘러 그를 잡아야 한다고 강하게 말했죠.
그런데 기자는 연봉과 계약 이야기를 하다가 그의 Heart and Hustle Award 후보 지명 소식을 전합니다. 메이저리그 은퇴 선수협회가 수여하는 이 상은 경기에 대한 열정과 야구의 가치, 정신, 전통을 가장 잘 구현한 현역 선수에게 수여되는 상인데요. 기자는 이 상은 메이저리그 은퇴 선수들이 직접 투표로 결정하는 상이라는 점을 설명하며 김하성은 그 존재만으로도 팀에 힘을 불어넣는 존재다. 단순히 스탯으로만 평가할 인물이 아니다고 말합니다. 바로 그가 몸을 사리지 않고 뛰어들고 경기 자체에 집중하며 work ethic 및 사생활에서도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참 야구인으로의 행보를 걷고 있다는 점을 높게 사고 있다는 건데요. 기자는 현재 먹튀 구단이라는 오명으로 가득한 샌디에고에는 이런 순수하면서도 열정 있는 선수가 필요하다는 점을 지적한 것이죠. 이어 기자는 김하성의 마음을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며 김하성만큼은 먹튀의 가능성이 없는 선수라 말합니다. 김하성은 3년차 들어 빅리그 정상급 선수로 성장했다. 아직 30살도 안 된 김하성은 내년 시즌 후 FA 자격을 얻는다. 샌디에이고는 김하성이 FA 자격을 취득하도록 놔두는 우를 범해선 안 된다. 김하성이 리그 최고의 선수 가운데 한 명으로 평가받는 건 결코 과장된 게 아니다. 또 샌디에이고가 김하성을 잡을 때는 장기 계약을 권한다. 나이가 들면서 조금의 경기력 하락이 있을 수는 있다. 하지만 김하성은 어느 하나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다. 즉 다재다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든 써먹을 수 있고 또 김하성 스스로도 자신의 쓰임을 만들기 위해 힘쓸 선수다. AJ 프렐러 단장은 샌디에이고의 보석 김하성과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는 수표를 준비해야 한다고 말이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현지에서는 구체적인 숫자까지 담긴 하마평이 가득합니다. 골자는 김하성의 가치가 천정부지로 치솟았다는 건데요. 김하성은 내년 말에 700만 달러, 즉 약 92억 원 규모의 상호 합의 재계약 옵션이 있는 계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물론 구단 입장에서는 리그 정상급 선수를 단돈 700만 달러에 잡고 싶을 겁니다. 이미 먹튀 선수들이 즐비해 출혈이 심할 테니 말이죠. 그러나 김하성 입장에서는 지금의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전혀 행사할 이유가 없는 옵션입니다. 더군다나 올해 들어 타격까지 살아났을 때 이번 달 반짝이겠지 하는 우려가 벌써 6월, 7월에 이어 8월까지 이어지고 있어 단순히 잠시 반짝하는 페이스가 아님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데요. 김하성은 4년 보장이 끝나도 겨우 만 30세인 상황입니다. 이 나이라면 충분히 4, 5년 이상 규모의 FA 계약을 맺을 수도 있죠. 설령 타격에서 조금 떨어지는 등 기복이 있다 해도 수비나 주루에서 메이저리그 전체 평균 이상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만큼 상당한 규모의 연봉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에 ESPN 등 현지 중계진은 김하성의 플레이를 분석하는 코너를 별도 편성해 특급 계약 가능성을 점칩니다. 김하성의 올해 연봉 700만 달러를 받는데 솔직히 너무 낮은 몸값이다. 현 시점 기준으로 7년 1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연장 계약이 가능한 수준이며 시즌 막바지까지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2억 달러는 좋게 가능한 수준이라고 본다라고 말한 겁니다. 비록 예상일 뿐이지만 총액 1억 달러 이상 계약을 체결한다면 이 역시 한국인 선수 중에는 두 번째 기록이 될 겁니다. 앞서 추신수가 2013년 말 텍사스 레인저스와 7년 1억 3천만 달러 FA 계약을 맺은 것이 유일하죠. 물론 이 수준은 가뿐히 넘을 것이라는 근거 있는 희망도 가득하고요.
미국이라는 거대한 바다에서 지류에 가까운 강 출신 김하성은 그저 그런 백업 선수로 전락할 수도 있었습니다. 수년 후 유퀴즈 등 TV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 몇 년 안 됐지만 메이저리그 경험이 소중했다는 이야기나 할 수준이라는 조롱까지 들을 정도였죠. 특히 타격은 무슨 일이 있어도 김하성을 까고 본다는 세력들의 단골 소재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타격은 그의 장점 중 하나가 됐습니다. 팀의 붙박이 리드오프로 경기 시작과 동시에 활기찬 타격 소리를 만들어내는 마스코트 같은 존재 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놀라운 활약을 하고 있는 김하성은 타구 속도 시속 95마일 이상 타구 비율을 뜻하는 하드 히트 비율은 오히려 커리어 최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평균을 하회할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현지 매체 디 애슬레틱은 그의 하드 히트 비율이 낮은 것은 다른 타자들이 헛스윙할 공까지 모두 타격해내는 힘이 있기 때문이다. 그의 헛스윙 비율은 5.8%에 불과하다. 그가 시즌 말까지 반대쪽 필드로 타구를 조금 더 잘 보내는 요령이 생긴다면 타율 3할은 전혀 어려운 수치가 아닐 것이다 라고 변호합니다. 쉽게 말해서 그는 무슨 공이든지 밀어칠 수 있는 힘이 있는 선수라는 겁니다. 컨택 능력과 선구안 모두 좋다는 건데요. 실제로 김하성은 스스로의 스탯도 훌륭하지만 상대 투수들의 힘을 빼놓는데도 안성맞춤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서 벗어난 공에 스윙한 비율은 21%밖에 되지 않고 투수들에게 타석당 4.379를 던지게 하고 있죠. 이번 시즌 김하성은 단순히 운이 좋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지 않다는 것을 여러 분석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저스전에서 랜스 린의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난 낮은 커브를 받아쳐 안타로 만든 장면은 올해 김하성의 컨택 능력이 얼마나 좋은지를 방증하죠. 우리가 늘 주문하는 것은 동일할 겁니다. 정당한 대접을 받길, 또 몸 건강 마음 건강 잘 챙겨서 오랫동안 행복야구하길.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